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재인 주사파 정권 5년 하면은 가장 먼저 떠올려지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북괴 김정은, 김여정의 수석 대변인 역할을 했던 5년. 또한 중국은 거대한 산봉우리, 중국 시진핑의 일대일로를 함께하겠다라며 만든 것이 바로 문재인의 신남방 정책 아닙니까? 한마디로 친중, 친북 정책의 5년, 친중, 친북에 미쳐 날뛰었던 5년이다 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러나 윤석열 정부는 어떻습니까? 강력하게 북한 김정은을 압박하는, 북한의 핵에는 핵으로 대처하겠다라는 윤 대통령, 또한 중국 공산당에게 무릎을 꿇지 않는 상호주의와 원칙주의 외교로 중국 공산당을 박살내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런 상황 속에 70%가 중국인 3억만 내면 영주권 주는 제도 결국 없앤다. 지금 국내 중국인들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국내 중국인들과 조선족들이 가장 많이 찾는 커뮤니티에 들어가 봤더니 지금 한마디로 대패닉 상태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얼마 전에도 윤석열 대통령이 싱하이밍 이 중국 대사를 아예 들여밟지 않았습니까? 여기에 한동훈 법무부 장관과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중국인들의 부동산에 대해 그냥 참빗전술처럼 참빗 전략으로 그냥 싹 다 지금 전수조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뿐이겠습니까? 이 10만 명에 달하는 중국인들과 조선족들의 투표권에 대해 박탈을 해야 한다라는 워딩으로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띄운 이후에 국민의힘 김기현 대표도 중국인들의 투표권과 건강보험에 대해서 조선족들과 중국인들을 발칵 뒤집어 엎었죠. 국내 최대의 커뮤니티에 들어가 봤더니 그야말로 중국인들이 대패닉 상태입니다. 아예 그냥 뭐 수백 개의 댓글에서 윤석열 대통령과 또 김기현 국민의힘 당대표, 한동훈 법무부 장관과 윤석열 대통령의 정부를 한마디로 이 공격하는 발악의 글들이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뭐다, 무엇이다, 무엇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까? 중국 공산당에 대한 윤석열 정부의 강력한 의지 아니겠습니까?
70%가 중국인, 3억만 내면 영주권 주는 제도 결국 한동훈 법무부 장관 없앱니다. 이른바 적금 이민이라고 불리는 투자 이민 제도 문턱이 높아집니다. 법무부가 지정한 공익펀드에 최소 3억 원을 5년간 넣어두면 거주 자격을 받을 수 있는 제도가 악용되는 사례가 빈번하다는 지적 때문입니다. 사실상 한동훈 법무부 장관, 법무부가 중국인들의 영주권 대대적으로 손보겠다라는 그 의지가 드러났습니다. 법무부는 29일 공익사업 투자 이민제도의 기준 금액을 높이기로 했다라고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최소 5억 원, 5억 원 이상을 5년간 투자 유지하면 거주 영주 자격을 부여하는 일반 투자 이민 제도의 경우 기준 금액을 현재의 3배 수준인 15억으로 올립니다. 기존의 15억 원 이상을 5년 이상 투자 유지하면 거주 영주 자격을 주던 고액 투자 이민 제도는 최소 금액이 30억 원으로 올라갑니다. 55세 이상 외국인이 3억 원 이상을 5년 이상 투자하면 주던 은퇴 투자 이민 제도는 향후 발생할 복지 비용 등을 고려해 아예 없애버리기로 했습니다. <clears throat> 공익사업 투자 이민 제도는 이민을 원하는 외국인의 투자금을 한국정책금융공사의 공익사업 투자 이민 펀드에 예치해 중소기업 대출 재원으로 활용하는 제도입니다. 그러나 2013년 제도가 시행된 후 10년간 기준 금액이 한 번도 상향된 적이 없고, 여기에 호주는 12억에서 128억 원, 뉴질랜드는 40억 원, 포르투갈은 20억 원 등에 비해 기준 금액이 지나치게 낮다라는 점이 지적돼 왔습니다. 미국의 경우 10억에서 13억 원을 투자하고 10명의 고용 창출까지 해야 하는 등 투자 이민 조건이 매우 까다롭습니다.
자, 이 제도로 수혜를 보는 외국인들의 국적이 편중돼 있다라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조수진 국민의힘 의원실에 따르면 2018년부터 2022년 공익사업 투자 이민 제도로 체류 자격을 얻은 외국인 총 1799명 중 1274명, 70.8%가 중국인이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고시한 지역 내 기준 금액 이상 부동산 투자를 하면 되는 부동산 투자 이민 제도의 경우 2018년부터 2022년 체류 자격을 얻은 외국인 총 2,985명 중 2,807명, 94%가 바로 중국인이었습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법무부는 영주권 남발이 자칫 외국인들의 범죄 도피 수단이 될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도 각별히 신경을 쓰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2017년 인천경찰청 국제범죄수사대는 국내 여행사 직원들에게 범죄 기록 증명서를 위조해달라고 의뢰를 한 중국 동포 20여 명을 사문서 위조 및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방해 등 혐의로 불구속 입건을 했습니다. 이들은 모두 과거 중국에서 범죄 전과가 있던 사람들로 강도, 강간 등으로 징역형을 받은 이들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영주권 제도의 변화는 투표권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공직선거법상 선거권은 영주권 취득 후 3년이 경과한 외국인에게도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지난해 12월 우리 국민은 영주권을 가져도 해당국에서 투표권이 없는데 상대 국민은 한국에서 투표권을 갖는 상황이 생길 수 있다라며 상호주의 원칙을 고려하지 않은 외국인 투표권 부여는 민위를 왜곡할 수 있다는 우려가 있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자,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윤석열 정부가 왜 중국 공산당과 중국인들에 대한 이러한 정책들을 펴는 본질이 무엇이겠습니까? 왜 우리 대한민국의 2030 MZ세대들이 중국인들을 그토록 혐오하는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